그는 말일세, 조선 최고의 관상쟁이였어.
내가 왕이 될 관상인가?
어서 말해 보게.
모르겠는 거야. 아, 이 사람은 암에 걸려있을 확률이 얼마다, 안 걸려있을 확률이 얼마다를 판독해주는 검사가 나왔어요. 요번 시간에는 주제를 유전자 검사를 주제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이제 진짜 의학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요. 2000년대 초반에 우리 게놈 프로젝트 혹은 지놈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인간의 유전자를 전체를 다 밝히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죠. 유전자 지도만 우리가 다 알고 있으면 모든 병이 해결되고 모든 의학적인 의문이 해결될 것처럼 생각했던 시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유전자 지도를 다 밝히고 났는데도 모르겠는 거야. 아직 잘 몰라. 이 유전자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유전자는 유전자로서의 작용을 하고, 어떤 유전자는 유전자로서 작용을 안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2000년대 초반에 생각했던 유전자의 내용보다 실제 이 세계는, 이 유전자의 세계는 너무너무나 복잡한 거죠. 유전자 검사가 있어 오고 발전해 왔지만 아직까지 이제 완벽하게 알지는 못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유전자 관련된 관심들이 점점 높아져 가고 있고, 유전자에 대해서 이제 많은 것들이 밝혀져 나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나온 유전자 검사를 제가 몇 가지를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해요. 이 검사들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요, 유전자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해야 돼요. 요런 케이스가 있어요. 어떤 거냐 하면요, 유전자 한 개가 돌연변이가 생긴 거예요. 이거를 SNP라고 하거든요. 이 긴 유전자 염기서열 중에 딱 한 개가 돌연변이가 생긴 거예요. 정상은 CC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요 C가 T로 한 개가 변환됐다. 또는 CC가 TT로 변환이 됐다. 요런 거에 따라서 유전자로서의 작용하는 작동이 완전 달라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유전자라는 건 결국 이 유전자를 통해서 뭔가 내 몸에서 단백질, 아미노산 같은 걸 만들어내는 거죠. 효소 같은 걸 만들어내는데 그런 만들어내는 유전자의 변이가 생기니까 그 효소가 정상적이지 못한 게 만들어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제 또 유전자 중에서 그냥 지지 역할을 하는 골격으로 생각되는 유전자도 있고요. 텔로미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텔로미어라는 이제 수명과 관련된 이런 유전자도 있고, 그런 중요치 않은, 발현되지 않는 유전자들도 다수 있거든요, 우리 몸에. 그런 데에서는 하나 정도 돌연변이가 있다고 해서 이 사람한테 큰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유전자라는 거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돌연변이가 생겨가지고 내가 유전병을 갖게 되는 경우도 있고, 혹은 후천적으로 내 유전자의 한 세포에 유전자 돌연변이가 일어나면 이 사람은 암이 생긴다라는 이런 부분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SNP라는 거는 한 가지 유전자에서 돌연변이가 생겼을 때 큰 이상이 생기는, 이 사람에서 질병이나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지금까지 알아낸 것들을 보는 게 이 SNP 유전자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내 머리카락이나 뭐 침이나 혈액을 검사실로 보내면 나의 유전자를 매핑할 수 있는 검사실들이 있어요. 매핑을 해놓는다는 거는 유전자 염기서열을 알아놓는다는 거죠. 이렇게만 찾아낼 수 있어요. Whole genome test라고 하는데 AI 빅데이터 분석이 워낙 잘 되다 보니까 요런 유전자 패턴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서 통계를 돌려봤더니 통계적으로 예를 들어 뭐 암 발생률이 높아졌어 라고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찾아낸 유전자도 있어요. 이제 그런 유전자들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한 5년쯤 지나서 이 빅데이터를 다시 한번 넣어가지고 데이터를 돌려봤더니 예전에는 이 유전자가 암을 유발하는 줄 알았는데 5년 뒤에 보니까 아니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더 많은 데이터가 들어갈수록 이 AI의 데이터 정확도가 올라가겠죠. 이런 방법으로 유전자랑 질병의 상관관계를 밝혀내는 유전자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것은요, 요 중에 SNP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앞에 영상에서 제가 임산부 검사를 했던 것도 그렇고요. 이제 또 미네랄에 대한 부분도 그래요. 또 탈모에 대한 부분도 우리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보는 이제 유전자 검사가 출시되어 있어요. 우리 이제 환자분들이나 제 지인들이 저한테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내가 무슨 영양제를 먹을까? 영양제 그거 진짜 효과가 있니? 효과가 있다면 무슨 영양제를 먹어야 되니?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해요. 그러면 저는 이 질문 뭐 어떤 느낌이냐면요, 내가 왕이 될 관상인가?
어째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이렇게 묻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내 얼굴 보고 내가 뭐 부족한지 맞춰봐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의미거든요.
제가 점쟁입니까?
누구나 먹었을 때 좋은 영양제들은 있어요. 비타민 C, 항상 결핍되기 좋은 영양소죠. 그리고 비타민 D, 우리나라 만성 비타민 D 결핍 국가입니다. 웬만하면 먹었을 때 나쁠 게 없어요. 또는 유산균, 그리고 이제 종합 비타민 B군, 특히 활성형으로 먹으면 더 좋겠죠. 그리고 오메가3 정도, 5가지 정도는 제가 과해도 큰 문제가 될 일 없고 보편적으로 무조건 좋은 영양소니 드셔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비타민 C 수용체가 없는 유전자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 비타민 C는 내 몸으로 흡수될 때 특수한 운반자가 들고 이거를 내 몸 안으로 넣어줘야 돼요. 그냥 자연 흡수되는 비타민 C는 잘 없어요.
아, 있었는데.
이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생기면요, 이런 비타민 C 수용체가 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없어요. 네.
완전 돌연변이가 일어나면 진짜 엄청나게 작용을 안 하는 거고요.
한 개만 돌연변이가 생기면 중간 정도의 활성을 띠게 되겠죠. 이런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내가 비타민C가 결핍될 만한 유전자를 갖고 있으면 이 경우에는 혈관으로 비타민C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 지용성 비타민C를 드셔야 돼요. 지용성 비타민C가 뭐냐? liposomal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를 내 몸으로 흡수하기 위해서 운반자가 없으니까 포장지로 싹 감싸서 흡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liposomal 비타민C입니다. 만약에 이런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다면 내가 비타민C 아무리 때려 넣어도 의미가 없는 행동을 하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미네랄에 대해서도 이런 유전자들을 보는 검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탈모에 대해서도 남성형 탈모가 일어날 확률이 높은 유전자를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이제 유전자 검사에서 미리 알게 된다면, 내가 만약에 20대 뭐 중반이나 후반에 이런 유전자가 발견이 됐다면 미리미리 그런 약을 복용한다면 나는 조금 더 풍성한 머리카락을 오랜 기간 유지할 수 있는 이제 좋은 검사가 되겠죠. 이건 남성형 탈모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제 탈모약이라고 하는 거는 머리카락 빠지는 거를 억제해주는 약이죠. 머리카락을 자라게 하는 약은 아직 이제 우리 현대의학으로 발견되지 않았어요. 그거 발견하면 무지하게 돈 많이 벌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검사를 추천하는 기준이 이 검사를 했을 때 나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 없다를 기준으로 검사를 추천을 해요. 내가 심장병이 잘 생길 건가, 내가 뇌졸중이 잘 생길 건가, 내가 치매가 잘 생길 체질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한 다양한 유전자 검사가 있습니다. 또 다른 유전자 검사, 이제 암과 관련된 유전자 검사가 있어요. 안젤리나 졸리 때문에 유명해진 이제 브라카라는 유방암을 유발하는 유전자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 유전자가 있으면 내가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요 라는 이제 유전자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런 유전자에 대한 검사들만 이때까지 거의 있어 왔어요. 근데 현재 내 몸에 암이 있냐 없냐를 유전자 검사 가지고 확인하는 검사도 출시가 되었어요.